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예, 바닷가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 이 집에 있기는 너무너무 아까워 가지고요. 오랜만에 바닷가에 나왔습니다. 이곳은 제 영상에서도 몇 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로마에서 아주 가깝습니다. 한 30분 정도만 이 차를 몰고 오면은 바로 이렇게 이 바다를 또 볼 수 있는 것이 이 로마에 사는 매력 중에 하나랍니다. 예, 여러분, 저는요, 요즘 그 사람에게 이 체감 시간이라는 것이 이 절대적이지 않고 이 상대적이라는 것을 느끼고 산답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공항에서 어느 연인이, 예, 사랑하는 연인이 오랫동안 못 만나다가 드디어, 예, 사랑하는 연인이 비행기를 타고 돌아올 때 이 비행기 도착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은, 예, 너무 빨리 갈까요? 너무 가지 않을까요? 예, 너무 천천히 가겠죠? 이 반대로, 예, 이제는 언제 또다시 만날지 모르는 기약 없이 헤어져야 하는 연인 사이에 있어서는, 예, 비행기 출발 시간을 기다릴 때 그 시간은, 예, 너무 빨리 지나가겠죠? 자, 여러분 아시죠? 예, 며칠만 있으면요, 이 한국에서 저희 집사람이, 예, 로마로 온답니다. 그럼 저에게 요즘은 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갈까요? 아니면 너무 천천히 지나갈까요?
예, 여러분, 지금은 이 한국도 그렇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점점 이 백신 접종률이 이제는 이 속도가 붙고 있죠. 이곳 이탈리아 사정을 알려드리면은요, 이 고령자들을 지나서 지금은 이제 40, 50대가 이 백신을 맞는 그런 시기거든요. 이때쯤 되면은 이 그동안 미뤄놨던 이 한국에서 이탈리아로 이 관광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언제인지, 예, 기다려지시죠? 예, 이것은 특히나 이 대부분 생업을 관광업에 종사하시는 이곳 교민들은 더욱더 이 예민하게 기다리고 있답니다. 예, 그런데 지금은요, 그 이탈리아의 여러 유명 관광지를 가면은 초기에 그 코로나 사태처럼 텅텅 비어 있는 게 아니라 제법 많은 이 관광객들이 몰려 있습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요, 이 동양 분들은 이 보이지가 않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이 현재로서는요, 이탈리아에서도 이 관광 사업이 큰 이 수입원이기 때문에 현재는 그 이탈리아가 속해 있는 유럽연합 EU 국가에 있어서는요, 이 백신을 맞았다는 증명서만 있으면은 바로 이탈리아로 입국해서 자가격리 없이 이 관광을 허용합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한국은 포함되어 있지 않죠. 그런데 이 긍정적인 거는요, 이 조만간 이 이탈리아에서 이 미국인에 대해서도 이 백신 증명서만 있으면은 관광을 허용하려고 하는데, 이 유럽 연합에서 나눈 그 백신 그 방역 안전 카테고리에 보면은요, 미국에 동등하게 한국이 그 카테고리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한국도 이 조만간에 그 관광이 할 수 있는 때가 열릴 것 같다는 이 긍정적인 사인이 들려오고 있답니다. 예, 여러분, 오늘은 로마에서 이 가까운 해변에서 또 하루를 보냈네요. 자, 로마의 하루가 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또 뵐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 안녕.